여러분, 오늘도 지옥철에 몸을 싣고 출근하셨나요? 아니면 늦은 밤까지 사무실 불을 밝히며 언젠가는 나도 부자가 되겠지라는 막연한 꿈을 꾸고 계신가요? 우리는 누구나 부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서점의 베스트셀러 코너는 재테크 책들로 도배되어 있고 유튜브 알고리즘은 연일 수십억 원을 벌었다는 젊은 부자들의 이야기로 우리를 유혹하죠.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통계적으로 보면 자본주의 사회에서 진짜 경제적 자유를 얻는 사람은 상위 일 퍼센트도 차이 되지 않습니다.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는 평생 돈의 노예로 살아가죠. 도대체 왜일까요? 우리가 게을러서일까요? 아니면 운이 없어서일까요? 사실 우리가 부자가 되지 못하는 데에는 아주 정교하게 설계된 여덟 가지 족쇄가 있습니다. 이 족쇄들은 너무나 달콤하고 당연해 보여서 우리가 스스로 발목에 채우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를 때가 많죠. 오늘은 여러분의 인생을 평생 가난의 굴레에 가두려 하는 이 무시무시한 여덟 가지 이유에 대해 그 어디에서도 듣지 못했던 날카로운 진실을 파헤쳐 보려 합니다. 재벌들의 경제학 채널입니다. 오늘도 부자가 되는 한 걸음 더 나아갑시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더욱 좋은 정보 전달하겠습니다. 자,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의 발목에 채워진 쇠사슬을 하나씩 끊어낼 준비가 되셨나요? 이제부터가 진짜 본 게임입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의 앞길을 가로막는 무시무시한 괴물은 바로 즉각적인 만족의 유혹입니다. 현대 사회는 마치 우리에게 지금 당장 즐기지 않으면 손해야 라고 속삭이는 거대한 유혹의 전시장과 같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한 나를 위해 시키는 삼만 원짜리 배달 음식, 할부로 지른 최신형 스마트폰, 남들 다 가는 호화로운 호캉스. 이런 것들은 우리 뇌에 즉각적인 도파민을 뿜어내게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냉정하게 생각해 봅시다. 부자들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보상 지연 능력이 탁월하다는 점입니다. 지금 당장 입안에 넣고 싶은 마시멜로를 참아내고 나중에 더 큰 보상을 기다릴 줄 아는 사람들만이 부의 씨앗을 뿌릴 수 있습니다. 당장의 즐거움을 위해 지불하는 그 비용들이 사실은 여러분의 미래를 풍요롭게 만들 자본금의 싹을 잘라버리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씨앗을 먹어버리는 농부에게 수확의 계절은 영원히 오지 않는 법입니다. 정말 어처구니가 없죠. 우리가 스스로 미래의 수확물을 씹어 삼키고 있었다니 말입니다. 그럼 여기서 끝일까요? 어림도 없죠. 두 번째 족쇄는 더 심각합니다. 바로 금융 문맹과 교육의 부재입니다. 이게 정말 말도 안 되는 현실인데요. 우리는 학교에서 미적분을 풀고 조선시대 왕들의 이름을 외우는데 수천 시간을 쓰지만 정작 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는 단 한 시간도 배우지 못합니다. 자본주의라는 거대한 게임판에 던져졌는데 게임의 규칙을 전혀 모르는 셈이죠. 인플레이션이 여러분의 현금 가치를 매일 조금씩 갉아먹고 있다는 사실, 복리의 마법이 어떻게 눈덩이를 불리는지, 세금 구조가 어떻게 자산가들에게 유리하게 설계되어 있는지 모른 채 열심히 일만 하는 것은 마치 밑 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부자들은 자녀에게 돈을 다루는 법을 가르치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돈은 나쁜 것이니 공부나 열심히 하라고 가르칩니다. 이 교육의 격차가 평생의 자산 격차를 만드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은 인플레이션이라는 보이지 않는 도둑이 여러분의 지갑을 털어가는 걸 구경만 하실 건가요? 다음 세 번째 족쇄는 이름부터 아주 고약합니다. 바로 라이프스타일 인플레이션입니다. 연봉이 오르면 당연히 더 좋은 차를 타고 더 넓은 집으로 이사하고 싶은 것이 인간의 본능이죠. 하지만 이게 바로 가난으로 가는 급행열차입니다. 소득이 늘어나는 속도보다 지출이 늘어나는 속도가 빠르거나 비슷하다면 여러분은 연봉 일억 원을 받아도 결국 고소득 빈곤층이라는 화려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남들에게 보여지는 내 모습에 취해 지갑을 열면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는 일 년씩 뒤로 밀려납니다. 서울로 치면 그냥 좁은 개천 수준의 지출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모여 거대한 강물이 되어 여러분을 쓸어버리는 거죠. 진짜 부자들은 남들에게 부자로 보이는 것보다 실제로 내 계좌에 찍히는 숫자의 힘, 즉 실속에 집중합니다. 낡은 티셔츠를 입고 중고차를 몰면서도 수십억 원의 자산을 굴리는 이들의 마음가짐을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네 번째 이유는 리스크에 대한 과도한 공포입니다. 많은 분이 나는 안전한 게 최고야라며 예금과 적금에만 의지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자본주의 체제에서 아무런 리스크를 감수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리스크라는 사실을 아시나요? 물가 상승률보다 낮은 금리로 은행에 돈을 묶어두는 것은 앉아서 돈을 잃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원금 손실이 두려워 투자를 멀리하는 동안 자산 가치는 저 멀리 안드로메다로 날아가 버립니다. 리스크는 회피하는 대상이 아니라 관리하고 통제해야 하는 대상입니다. 거센 파도가 무서워 항구에만 서 있는 바는 결국 녹슬어 폐선이 될 뿐입니다. 거친 바다로 나아가 파도를 타는 법을 배워야만 보물이 가득한 신대륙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라면 그냥 항구에서 굶어 죽으시겠습니까? 아니면 파도를 뚫고 보물을 찾으러 가시겠습니까? 다섯 번째는 가장 근본적인 구조의 문제입니다. 바로 근로소득에만 의존하는 구조입니다. 내 몸과 시간을 직접 투입해서 버는 돈은 한계가 명확합니다. 하루는 누구에게나 이십사 시간뿐이고 우리 몸은 반드시 늙고 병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이 노동의 굴레에서 벗어날 생각을 하지 못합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내가 잠자는 동안에도, 내가 여행을 하는 동안에도 돈을 벌어다 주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그것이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사업이든 혹은 여러분이 만든 콘텐츠든 말이죠. 노동을 돈으로 바꾸는 단계에서 벗어나 돈이 돈을 낳는 구조를 만들지 못한다면 죽을 때까지 일을 멈출 수 없을 것입니다. 스탈린그라드 싸대기 갈길 정도의 치열한 노동을 평생 하실 건가요? 아니면 나 대신 일할 돈의 군대를 만드실 건가요? 여섯 번째는 우리 한국인들에게 특히 뼈 아픈 이야기입니다. 주변 시선과 사회적 증명에 매몰되는 것이죠. 남들 하는 만큼은 하고 살아야지라는 이 평범해 보이는 생각이 부자가 되는 길을 철저히 가로막습니다. 남의 결혼식 축의금 액수에 벌벌 떨고 에스엔에스에 올릴 사진 한 장을 위해 명품 가방을 사고 남들이 타는 외제차를 나도 타야 체면이 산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이 타인의 시선에 지출하는 그 비용은 사실 타인의 인생을 사는 대가입니다. 진짜 부자들은 타인의 인정보다 내 자산의 안전을 우선시합니다. 남들에게 어떻게 보이느냐는 질문보다 내가 정말로 자유로우냐는 질문에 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남들의 박수 소리에 지갑을 열면 나중에 돌아오는 것은 텅 빈 통장과 공허함뿐입니다. 일곱 번째 이유는 복리의 시간을 견디지 못하는 조급함입니다. 부의 축적은 일, 이, 삼, 사처럼 직선으로 늘어나지 않습니다. 초반에는 아주 지루하고 미미하게 움직이다가 어느 임계점을 넘는 순간 수직으로 폭발하는 지수함수의 형태를 띱니다. 하지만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은 그 폭발이 일어나기 직전 그 지루하고 고통스러운 구간을 견디지 못하고 포기합니다. 역시 재테크는 안 돼. 언제 돈 모아서 부자 되냐며 중도에 자산을 처분하거나 한탕을 노리고 무리한 투기를 시도하다가 모든 것을 날려버리죠. 복리는 마법이지만 그 마법을 부리려면 시간이라는 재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대나무가 땅 밑에서 사 년 동안 뿌리만 내리다가 오 년째에 하루에 삼십 센티미터씩 자라는 것처럼 부의 성장도 긴 기다림의 미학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그 임계점의 문턱에서 돌아설 건가요? 마지막 여덟 번째는 여러분의 무의식 깊숙이 자리 잡은 부자에 대한 부정적인 고정관념입니다. 무의식 중에 돈은 악의 근원이다라거나 부자들은 분명 나쁜 짓을 해서 돈을 벌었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하고 계시지 않나요? 인간의 뇌는 본인이 싫어하거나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대상이 되는 것을 거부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부자를 혐오한다면 여러분의 무의식은 여러분이 부자가 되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방해 공작을 펼칠 것입니다. 부를 긍정하고 정당한 방법으로 부를 일군 사람들을 인정하며 나 또한 그 자리에 갈 수 있다는 마인드셋의 변화 없이는 그 어떤 투자 기술도 소용이 없습니다. 돈은 그 자체로 선도 악도 아닙니다. 그것을 어떻게 쓰고 가치를 창출하느냐는 오로지 소유주의 인격에 달린 문제일 뿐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를 가난하게 만드는 여덟 가지 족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어떠신가요? 혹시 아, 이건 딱 내 이야기인데 싶어 가슴이 뜨끔하지는 않으셨나요? 괜찮습니다.
지금 이 사실을 깨달았다는 것 자체가 이미 변화의 시작이니까요. 부자가 되는 길은 결코 로또 당첨 같은 요행이 아닙니다. 이 여덟 가지 사슬을 하나씩 끊어내고 내 삶의 주권을 돈으로부터 되찾아오는 치열한 과정입니다. 오늘부터 당장 삼만 원짜리 배달 음식을 참고 경제서적 한 권을 집어드는 것, 남들의 시선보다 내 계좌의 복리 효과에 집중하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나도 부자가 될 자격이 있다는 사실을 믿는 것. 이 작은 차이들이 십 년 뒤, 이십 년 뒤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다른 궤도에 올려놓을 수 올 것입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돈의 노예가 아니라 돈의 주인이 될 준비가 되셨습니다. 이 여덟 가지 족쇄를 모두 끊어내고 경제적 자유라는 신대륙에 도착했을 때 여러분은 비로소 진짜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남들이 정해준 기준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기준으로 말이죠. 그때가 되면 지금의 이 고민과 고통이 얼마나 값진 걸음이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사슬부터 끊어볼까요? 지금 당장 손에 든 스마트폰의 에스엔에스를 끄고 여러분의 자산 구조를 다시 들여다보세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인생에 작은 균열을 냈기를 바랍니다. 그 균열 사이로 부의 빛이 스며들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전체 이야기를 요약하자면 결국 본능을 거스르는 보상 지연, 금융 지식의 습득, 지출의 통제, 리스크 관리, 시스템 구축, 타인 시선 무시, 복리의 시간 인내, 그리고 긍정적인 마인드셋입니다. 이 여덟 가지는 서로 얽혀서 여러분을 보호하거나 혹은 가두는 그물입니다. 이제 그 그물을 찢고 나가야 할 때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부자가 되기 힘든 진짜 이유는 무엇인지 댓글로 자유롭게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영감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날카롭고 흥미로운 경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재벌들의 경제학은 여러분이 모두 재벌이 되는 그날까지 멈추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꼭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